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DJI, 어, DJI 홈페이지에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새로 나온 제품이 출시가 돼가지고 신제품으로 이제 등장이 됐는데요. 어, 드론은 아니고 비투비 비즈니스용으로 기업용으로 제안하는 DJI Dock 투가 나왔습니다. Dock 원이 한 일 년 전에 나왔는데 Dock 투가 생각보다 좀 빠른 시간에 제품이 나온 것으로 됩니다. 어, 기업용으로 나와가지고 활동하는 모습이 있는데 소리는 없애고 포케이 영상으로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행하는 시간이 오십 분 정도 진행이 되는데 오십 분 뒤에는 한번 착륙을 해서 충전을 해야 되는데 독이 있으면은 자동으로 그 장소를 유도를 해가지고 오십 분 비행 시간에 한번 날아간 다음에 충전할 수 있는 도킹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독이 있으면은 거리에 구애받지 않고 한번 쉬었다가 또 갈 수도 있고, 되게 재밌는 부분이 이전 모-, 모델에 비해 가지고 칠십 퍼센트 정도 무게랑 크기가 컴팩트하게 바뀌었다고 나옵니다. 그럼 이전에 나왔던 모델이 조금 더 너무 컸기 때문에 이번 제품이 나왔는데 갑자기 너무 많이 줄어들게 된 모습을 보니까 오히려 이제 이전 제품이 조금 상품성이 떨어졌던 게 아닌가. 그리고 이제 프로토타입의 제품을 좀 일찍 내가지고 시장을 선점하는 효과를 내가지고 여기 컴팩트한 사이즈 개발 중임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원 모델이 나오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제품은 이번에 나왔던 dock 투를 염두에 두고 중간에 완성도가 조금 낮은 제품을 먼저 출시를 해가지고 이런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 이런 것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공안전 분야라든지 어, 일일구 같은 소방대원이라든지 산림청, 그리고 이제 도시 쪽에 고층 빌딩들을 스캐닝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 그리고 이제 아이피 오십사, 이 드론 자체도 오십사의 방수 방진이 되고 이 독 자체도 어, 방수 방진이 되기 때문에 정밀 착륙도 지원이 되고, 여기 돌아가는 프로펠러라든지 고속 충전을 지원해 가지고 비행당 비용을 오십 퍼센트 줄였다, 이런 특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에 비행 중간에 날았던 사진들을 동영상을 분석을 해가지고 거의 구글 맵 같은 이런 맵을 한번 마-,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여섯 방향에 대해 가지고도 장애물 감지 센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회 경로를 자동적으로 계산하고 장애물에 부딪히지 않고 가장 최적의 위치를 자, 어, 자기가 탐색을 해가지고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어느 방향으로 가면 가장 안전하게 갈 수 있을지, 안테나에 개선된 부분이 있다. 체크 포인트를 좀 더 확실하게 계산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클라우드 시스템을 적용을 해가지고 아마존 웹서버에다가 서드 파티의 어, 클라우드 서버를 갖다가 이용할 수가 있고, 그 엣지 컴퓨팅을 이용해 가지고 dock이 설치된 그 부분에다가 특화된 컴퓨팅 시스템을 넣어 가지고 지연 없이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특화된 기능에 대해 가지고는 어, 시스템을 다운로드 받고 업로드 할 수 있는 dock 시스템에다가 소형 컴퓨터를 edge clouding을 넣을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제품들이 나와가지고 앞으로 점점 더 어, 시장을 많이 넓혀갈 것 같고, DJI 외에는 아직까지 이런 제품을 내놓은 업체가 없기 때문에 이게 아마 시장을 거의 뭐 선점해 가지고 간다. 그리고 경쟁사가 거의, 없, 거의 없이 이제 독점 시스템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디, 디, 어, dock 원에서 이미 한 번 더 제품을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특징들을 하나 보게 되면 이게 전원을 연결하는 부분이죠. 이 작업성, 작업이 이제 용이하게 되어야 되는데, 어, 한 두 사람이 이렇게 협동해 가지고 설치를 하고 앵커 같은 것들을 박는 거 없이 전원선을 에이씨 상전을 연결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십팔 볼트 디씨를, 디씨를 넣던지 에이씨를 넣던지, 에이씨인으로 돼 있으니까 상전을 바로 넣을 수가 있으면은 변압기가 없이 넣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비가 오는 날에도 아이피 오십오 방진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이 제품들이, 그리고 기상 센서들도 다 가지고 있고요. 풍량계라든지, 어, 날씨를 체크할 수도 있고 정밀하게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착륙 시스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지보수 같은 경우에는 enterprise 제품을 보, 이제 제안할 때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데, 비용을 효과적으로 절감하기 때문에 유지보수 인터벌이, 그러니까 내구성이 좋고 에러가 적게 난다. 이걸 이제 자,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부분이 되고요. 이 기존에 상용으로 나와 있던 DJI 드론들은 이 날개가 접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이제 특수 목적을 위해 가지고 기업용으로 제한됐기 때문에 날개가 접힐 필요도 없고, 날개가 접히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또 빠른 시간 안에 이륙할 수가 있고 착륙할 수가 있다. 특수한 목적으로만 할 수가 있고요. 열감지 센서가 들어간 카메라 있는 버전이 있고, 카메라에 좀 더 집중하는, 어, 버전이 있습니다. 열감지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재 현장이라든지 사람 같은 것들은 이제 사람을, 어, 산속에서 찾아낼 때 열감지가 있으면 훨씬 더 야간에 찾아낼 수가, 편리할 수가 있고요. 배터리는 생각보다 이제 충전, 충전 방전 횟수가 적네요. 대용량 배터리다 보니까 사백 번까지 하게 되면은 배터리가 어, 수명을 다 하고 이제 그 충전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떨어지겠죠. 그래서 유지 보수 서비스를 하게 되면은 이 배터리도 교체해주는 비용도 그 각각 enterprise 제안할 때 어떤 조건으로 제안할지 제안 가격에 협의가 들어가겠죠. 이건 이제 개인이 사는 물품이 아니기 때문에 저러한 디테일한 유지 보수 비용이라든지 maintenance 비용, repair 비용들은 하나하나 제안서에 다 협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목적에 맞춰 가지고는 이런 쓰리디 지도 같은 것들을 map을 만들어 가지고 필요한 장소에 건물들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장비 자체는 이제 가격이 없는 거죠, 사실은. 각 제안하는 국가라든지 공공단체, 그리고 제안해가지고 협상하기 나름으로 이제 가격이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enterprise용의 어, 그 특징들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다른 업체에서 만들어졌던 기능들을 연결해가지고 서브를 연결하게 되면은 어, 부가 기능들을 더 넣을 수가 있고 customizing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엣지 컴퓨팅, 요게 이제 특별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 디제이는 이제 중국 업체다 보니까 보안에 대한 조금 이제 그 우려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려, 우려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어, 잠깐만요. 이렇게 보면 되겠다. 자, 여기를 clouding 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웹 서비스에 라든지 구글 서버 같은 것들을 third party에 놓게 되면은 보안에 대한 이슈가 조금 더 우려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Clouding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 에이피아이를 통해 가지고 라우터에 연결이 되면은 DJI 자체적으로 Edge Computing Device, 이것도 이제 컴퓨터 서버인데 여기 안에 dock 안에 넣을 수 있는 컴퓨팅 서버가 되겠습니다. 이 서버는 또 별도의 옵션으로 이제 제한할 수가 있고, 여기에 어, 컴퓨터를 놓게 되면은 클라우드에서 가져왔던 중요한 정보들은 어, 디제이아이의 local 서버에다가 탑재를 해가지고 delay 없이 어, 드론에다가 실시간으로 에러 없이 clouding으로 갔다 오게 되면은 delay가 많이 생기고 에러가 많이 생기게 되는데, 전송 환경에 관계없이 DJI Edge Computing을 바로바로 넣어가지고 목적에 맞춰서 그 프로그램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에이아이 인공지능도 연동할 수가 있고, 그래서 클라우드 어, 추세에 발맞춰 가지고 이렇게 준비가 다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의하기 있으니까 필요한 enterprise 담당자들은 이제 그 DJI 비투비 담당자한테 문의해 가지고 조건들을 자세하게 주게 되면은 견적하고 어, 가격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제안해 가지고 맞춤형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 이번에 새로 나오게 됐던 dock two 제품에 대해 가지고 살펴봤고요. 어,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